안녕하세요. 아, 얌전하니까 좋네. 왜? 안녕하세요. 아, 진짜. 형 왜 거기 서 있어요?
동빈!
아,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니, 그, 그 질문 같지도 않은 질문 좀. 아, 아, 했잖아. 아까 전 빨짜이네.
아, 하지 말라고, 이.
아, 진짜.
동원아!
아, 진- 아,
이리로 가자, 이리로. 그래야지 안 보잖아. 저, 저요? 삼십오 분 살게 나 오늘 진짜 힘들어서 정신나가고. 일로 갈래?
아, 진짜. 일로 와.
일로 갈래? 일로 갈래?
일로 갔다가 영수 가자.
일로 갔다 바로 가면 되지.
얘기 한 번만 해라.
아니 아니 그래 아니 아니 가보는 거 됐어.
아, 진짜.
아, 그만해!
아, 진짜.
오빠 뭐라고? 아, 했다고?
아니, 빨짜리 하지 말라고.
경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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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민아. 우리 아침 아침 아직 말했는데 하, 저 우리 건너서 대만형도 가는 어디 있어?
아, 어. 아, 저, 저거 무슨, 저거 무슨 생쇼하는 거야.
나 이제.
형 기다려야지 그냥 가냐고.
아, 진짜.
따오 따오 따 따.
아, 진짜.
남자.
왜?
여기 여기도 있어?
아, 진짜.
어?
동대했잖아, 이씨. 팔자 이제 내가 다 들었는데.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어.
아이씨.
고구마리야.
아, 아, 진짜, 씨.
아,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씨.
무서바리야?
하지 말라고, 씨. 하지 말라니까, 씨.
어, 김민영 말해야 되겠다.
왜?
민영이 뛰어왔다.
아, 저거, 진짜.
아, 저거 진짜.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 눈가라, 씨. 눈가라고. 무슨 영국 가래야, 진짜.
아, 오늘은 그대로 하자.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뭐.
나 어제 얘기 안 들어서 좋았는데?
짜증나면은 스파게티.
아, 그만하라고 이씨.
아, 진짜.
내가 무슨 스파게티야 이씨.
아.
그만하라고.
모르는데. 아, 진짜. 씨.
아, 제발 그만해.
아, 진짜. 어.
하나.
어.
가자 가자.
빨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어, 정빈아, 동원이 형.
가자.
수고했어.
가게.
아, 진짜.
가요 가.
아, 진짜.
맛있게 잘 듣지 내가.
돌아버리겠네.
아, 진짜.
아, 욕 나온다, 씨.
아.
아, 빨짜 하지 말라고, 씨. 어, 뼈 있어. 어, 지금 미안 누나 있는데.
오늘 삼십 뒤에야? 한국 타고 가야지.
어, 너 뒤에. 아, 진짜.
아, 그만해!
아, 중국 가라 하지 말라고, 씨.
아, 나 김이 없어. 아,
아, 진짜.
아, 나 못 보겠네.
아니.
아니, 그냥 하러 가요.
아, 나 진짜.
아, 나 그만하라.